자, 오케이, 무슨 뭐야, 알씨라이프입니다. 제품은 알 삼십오예요. 알 삼십오. 자, 바디 보시면은, 음, 바디도 좀 디테일 좋고요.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스티커라든가, 이런 안쪽에 보시면 안에 버킷이 있어요. 버킷. 버킷이 있는데, 만약에 여러분들이 실제 차를 만약 이 차를 가진다면은 이게 얼마인지 모르겠지만 아마 저기 일억이 넘는 걸 알고 있는데, 아, 한 이십만 원대 중반, 중후반에, 예, 마치시는데, 우리께서는 조종기를, 기본 조종기가 좀 마음에 안 드셨나봐요. 깡통 조종기는 아닌데, 조종기를 그냥, 예, 이게 조종기를 안 하시고, 안 하시고, 자, 조금 더 돈을 보태서 요거 지티 쓰리비로 좀 하셨네요. 자, 지티 쓰리비는 아무래도 좀 반응이 좀 좋고, 그 다음에 타각이라든가 속도 조절도 가능하시니까요. 이 제품으로 따로 하신 것 같아요. 그래서 세팅이 다 있고요. 안에 보시면은 타이어 안쪽에 보시면, 아, 휠 안쪽에 보시면 이렇게 패드도 있어요. 패드도. 브레이크 패드죠. 오, 앞쪽. 그리고 뒤에는 딱 멈출 수 있는데 앞에는 혼자 굴러가죠. 이게 뭐냐면 one-way 베어링이 들어있습니다. 그리고 실제, 실제적으로 지금은 약간, 약간 자세가 낮아질 거예요. 공이 높아 보이지만 이렇게 약간 낮아집니다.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그 차가 낮은 상태에서 출고시키면 거의 바닥에 끌고 다니더라고요. 그래서 약간, 약간, 어, 이렇게 보시면 바디 포스트를, 바디 포스트를 약간 한 칸 정도 위로 올려놨습니다. 자, 안에 내용물 살짝 보면서 마무리할게요. 안에 보시면은 이렇게, 자, 보시면은 안쪽에, 자, 이렇게, 이렇게 하시고, 예. 여기다 진짜 엘이디 하고 싶은데, 엘이디는 나중에 뭐 또 회원님께서 한다고 했으니까 퀵으로 먼저 보내달라 해서 하는데 엘이디 하면 좋죠. 뭐 화이트 그라파이트인데, 이 카본이 이제 A, B, C급이 있거든요. 급수가 있는데, 얘는 B급, B뿔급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B뿔 정도. 예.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, 이렇게. 근데 솔직히 여기다가 A급 카본 그라파이트 해도, 카본, 카본을 해도, 음, 단가만 올라가지 솔직히 큰 차에 대한 내용은 못 느낄 거예요. 진짜로 여러분들 차값만 팔십만 원짜리 있거든요. 예전에 그 엠에스티 거, 예, 걔들은 진짜로 그렇게 비싸더라고요. 근데 그렇게 해도 결국 손가락이 중요해요. 항상 여러분들 그 어느 서킷에서 이런 말이 있더라고요. 어, 당신은 알씨를 못하는 문제는 손가락이다. 예, 차를 탓하지 말아라. 근데 차에도 아무래도 뭐 실력도 좋고 한다면 같은 실력이라면 차를 탓할 수 있겠지요. 예. 그렇지만 기본적으로 차를 탓하지 말아라 라는 이제 명언이 있습니다. 명언이. 예. 자, 여러분들 열심히 연습하셔가지고 드리프트, 예, 드리프트에 좀, 음, 잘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 여기 보시면은 팬도 다 있네요. 팬도. 자, 쓰리 벨트예요. 원 and 투 and 쓰리 and, 예, 쓰리. 쓰리 벨트 풀리도 있고요. 자, 한번 당겨볼게요. 살짝. 브레이크. 그 다음에 서보도. 자, 어, 직진이 안 나올 때는 코너를 이게 S, 이거 보시면 영 점 맞춰놨는데요. 에스티로, 에스티로 스티어링 하시고요. 어, 차를 중립이 안 나올 때는 티에이치로 중립하는 건데요. 요 제품은 지티 쓰리비 같은 경우는 워낙 그 많은들, 많이들 <clears throat> 죄송합니다. 많이 사용하고 있으니까 지티 쓰리비를 하시고요. 어, rock crawling은 괜찮아요. rock crawling은 이렇게 안테나 짧아도 괜찮은데 나중에, 어, 멀리 한 이삼백 미터, 어디 사백 미터까지 가시는 분들 계신데 안테나 나중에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데 안테나도 따로 판매하고 있으니까요. 업그레이드 하고 싶으면 어, 업그레이드해서 안테나도 있고요. 뒤쪽에 배터리도 나중에 업그레이드 할 수 있겠습니다.
자, 일단 여기까지 하고요. 예. 자, 안쪽 보시면은 유니버설도 그 다음에 어, 텀버클 로드도 <clears throat> 옵션이에요. <clears throat> 통짜가 아니라 이제 메탈로 이루어져 있죠. <clears throat> 죄송합니다. 아, 아, 맞겠어. <clears throat> 아. 자, 이렇게 해서 출고시킬게요. 지금 <clears throat> 우리 님께서 어, 경기도 양주. 자, 경기도 양주로 출고되는 제품입니다. 자, 퀵으로 나가겠습니다. 퀵으로. 오케이. 자.